혹시 나중에라도 약 꽂을 생각 있으신가요?
어, <laughs> 지금의 생각으로 안 쓰는데 제가 일단은
Out my neck. Let's do it. Let's do it. Take it to the hoop, push through it. Push through it. Get to it. Showstopper, you the champ. Let's
안녕하세요. IFBB 프로 조신현입니다. 어, 오늘은 구독자 큐 앤 에이 타임입니다. 오늘 저에게 좀 질문을 주신 것들이 조금 있는데 좀 질문들을 읽어보면서 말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질문을 그래도 많이 달아주셨어요.
네.
피부 관리는 어떻게 하시나요? 피부가 너무 좋아요.
아, 피부요? 아, 피부 관리는, 어, 폼 클렌징 하고요. 그리고 스크럽이라고 하나요? 스크럽? 뭐 블랙 슈가라는 그 스킨푸드 거 있는데 그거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합니다. 그리고 선크림! 선크림 꼭 바르죠. 안 바르신 분이랑 바르신 분이랑 이제 나중에 노화가죠? 영상들이 있는데 그런 거 보고 좀 깨달아서 <laughs> 좀 바르고 있습니다.
체지방 빼는 법 좀 알려주세요.
아, 체지방이요? 어, 다이어트를 사실 하셔야죠. <laughs> 아니면은 다이어트 하셔야 됩니다. 이게 사실 체지방을 빼는 법 좀 알려주세요 하시려면은 그냥 식단 좀 하시고 그냥 몇 킬로만 뺀 걸 보셔도 좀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살 빼세요. <laughs>
본격적으로 보디빌딩의 매력에 빠지신 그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저 이거 본격적으로 보디빌딩. 제가 원래 헬스를 조금 되게, 음, 그냥 해야 된다? 어, 그냥 몸 좋아지고 싶다? 이렇게 운동을 하다가 군대에서 그 이종찬 선수라, 선수라고, 어, 만났어요. 만났는데 다리가 막 엄청 막 요만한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사람 뭐 하다 온 사람이냐 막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제 그분이 보디빌딩을 하다 왔다고 해서 이제 아, 그 사람의 다리를 만들어 봐야겠다. 보디빌딩을 이제 시작하게 된 계기죠. 네, 군대에서. 어, 네. 어찌 보면은 대회도 종찬이 형이, 아, 이종찬 선수가 먼저 나가가지고 따라 나갔어요.
뭐 스승은 아니지만 그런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건가?
네, 그죠. 되게 도움도 많이 받았고, 음, 지금의 저를 있게 해준 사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운동 방향성과 대회에 어떤 거 뛰실 건지 궁금합니다.
음, 저는 앞으로의 운동 방향성은 사실 몸이 더 좋아지는 방법으로 계속 이제, 어, 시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어쨌건 전보다 나은 모습으로, 발전한 모습으로 나가고 싶은 거에 초점을 두고 있고, 대회는 내년에 이제, 어, 일단 몬스터짐이랑 그리고 타 이제 외국 대회들, 네, 이제 아이에프비비가 주관하는 대회에서 이제 프로쇼를 뛸 것 같습니다.
프로쇼를 뛴다는 거는 올림피아를 염두에 두고 뛰는 건가요?
아, 올림피아 당연히 염두에 두고 뛰어야죠. 야망이 커야 됩니다.
분입니다. 등 운동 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어, 요즘은 원래 전에는 조금 되게, 아, 무겁게 잘 땡기자? <laughs> 무겁게 잘 땡기자라는 느낌으로 좀 하다가, 어, 요즘은 좀 정렬을 좀 많이 신경 써서 운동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정렬이라면 어떤 정렬인가?
음, 사실 관절 중심화를 좀 해가지고 운동을 좀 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척추 중심 말하는 거죠.
그죠, 그죠. 척추 정렬을 맞춰주고, 이제 원암 동작에서도 척추가 이제 흐트러지지 않는 상태를 유지해서 정렬을 맞춰놓고 운동을 하는 거죠. 네.
이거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조신현 선수가 힘이 세니까 스트렝스를 어떤 식으로 올리셨나요?
네. 아, 스트렝스요? 제가 진짜 다양한 거 많이 시도해봤어요. 일단은 뭐 스트렝스 프로그램, 그냥 당연한 거죠. 그리고 top set. Top set도 사실 보디빌딩에 좀 적합하다고 봐요, 저는. 네, 그래서 어, 오 곱하기 오, 뭐 아니면은 한 개에서 세 개를 들 수 있는 무게, 뭐 이런 거를 다양하게 많이 활용해서 운동해왔습니다. 최근에는 그냥 top set도 활용하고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같은 걸 궁금해할 것 같은데 본인 뭐 스트렝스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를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아, 스트렝스 프로그램이요? 아, 제가 이번에 지머크와 함께하게 돼가지고 지머크에 제가 이제 대회 준비를 하면서 이제 시즌 때 썼던 방법이랑 비시즌 때 동일하게 썼던 방법을 그대로 루틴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머크 통해서 한번 봐주시면 자세하게 볼 수 있으니까, 사실 말로는 설명을 잘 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루틴 적어 놓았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나중에라도 약 꽂을 생각 있으신가요?
어... <laughs> 이런 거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지금으로 말하자면 없습니다. 네, 일단은 없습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올림피아가 너무 가고 싶은데 계속 미끄러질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쵸.
그럴 경우에도 안 쓸 거예요?
어, 지금의 생각으로 안 쓰는데, 제가 일단은 올림피아라는 목표를 설정을 해서 올림피아를 갔을 때, 아, 저기 무대에서도 한번 내가 일 등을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뭐, 그 나중에 조신현은 이제 쓸 수도 있지만, 지금은, 지금의 조신현은 안 씁니다. 네.
저는 올림피아 무대를 밟기 전까지는 쓸 생각이 없다.
그죠. 맞습니다.
존경하는 보디빌더 선수가 있으신가요?
아, 존경하는 보디빌더 선수요? 어, 저는 솔직히 그 외국 보디빌더 선수들도 좋아하긴 하는데, 일단은 국내 보디빌더 선수를 보면서 운동을 했기 때문에, 진짜 딱 처음 본 게 이제 김강민 선수님, 그리고 딱, 딱 마성호 선수님. 네. 이 두 분이 원래 존경하는 보디빌더였습니다. 아, 였습니다가 아니라 지금도 <laughs> 아이엔지이고, 그리고 사실 지금 목표로 하는 거는 최한진 선수님이죠. 네.
아, 옛날에 선수님 스-, 스쿼트 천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씩 하는 거 봤는데 선수님의 부위를 가장 큰 근육을 발전시켰다 생각하는 운동들을 꼽아주십시오.
네. 백 킬로그램지 않을까요? 아, 그 오십 개가 아니라 삼십 개였던 것 같은데, 어, 뭐, 천 킬로그램면은, 잠시만요. 음, 이거, <laughs> 제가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 어, 일단은 뭐 그러면은 부위별 가장 근육을 발전시켰다 생각하는 운동들. 그러면은 이제 하체부터 가볼까요? 하체는 전 당연히 스쿼트입니다. 네, 이 스쿼트가 가장 기본이 되었었고, 어, 팔, 팔 운동은 삼두 운동에서는 이제 lying, triceps extension을 좀 많이 했고, 그리고 이두는 바벨 컬 진짜 많이 했고요. 가슴 운동도 솔직히 좀 기본 운동이 최고인 것 같아서 벤치프레스로 하겠습니다. 또 등, 아, 등 남았네요. 등은 바벨 로우. <laughs> 네.
바로 완전히 너무 기본 운동들만 너무 추천해 주시는데
음, 어, 근데 이 운동을 잘하면 다른 운동을 자, 잘해요. 그러니까 바벨을 좀 마스터 하시면은, 어쨌건 프리라고 하죠. 네, 프리 웨이트를 조금 더 열심히 하시면은 이제 머신 사용을 할 때도 편하죠. 잘할 수 있습니다. 네.
그 bulk up 식단 구성 방법 궁금합니다. 이렇게 달아주시고 또 바로 bulk up 꿀팁 좀 주세요.
음. 꿀팁이요?
네.
일단 많이 먹을 줄 알아야 되는데, 사실 조금 맛으로 먹는다기보다는 그냥 억지로 먹어야 돼요. bulk up 할 때는. 그냥 더티하게도 어쨌건 벌크라고도 할 수 있긴 하지만 최대한 클린식으로 배불러도 계속 식사를 하시면서 네, 계속 먹는 것밖에는 사실 답이 없습니다. 근데 요즘 먹다가 닭 냄새에 이제 질려가지고 와. 조금 힘듭니다. <laughs> 돈을 빨리 많이 벌어서 소고기랑 <laughs> 생선으로. <laughs>
삼 대 몇 드는지 좀 알려주세요.
음, 지금은 재보진 않았는데 육백 조금 넘을 겁니다. 요즘은 원알엠은 잘 안 재고 있어요.
텐알엠 기준 한 삼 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오백삼십, 스쿼트 백구십, 데드 이백이십, 그리고 벤치 백이십, 네, 텐알엠입니다.
와. 이거 좀 짜치기는 하는데 그 엠비티아이가 뭔가요?
네.
쉬는 날에 주로 어떤 걸 하시나요?
아, 저 엠비티아이는 이에스티제이입니다. 네, 이에스티제이고, 그리고 쉬는 날에는 그냥 쉽니다. <laughs> 어, 그냥 남들처럼 진짜 뭐 피씨방도 갈 때도 있고, 뭐 친구들 만나서 놀기도 하고, 네, 끝인 것 같아요. 네.
시간가 뭐예요?
저 롤합니다.
오늘 몇 년 차죠 지금?
이제 육 년 돼가네요. 네.
타고났네요.
아, 근데 이제 다양한 운동을 좀 찍먹을 많이 했습니다.
어,
활동적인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태권도, <laughs> 그리고 축구나 아니면은 맨몸 운동, 그리고 그 주짓수 찍먹 막 했고요. <laughs>
어, 주짓수 몇 그램 알려주십니까?
아, 주짓수는 이글알입니다. 그거 했었습니다. 복싱. 복싱도 이제 찍먹을 했었는데, 갔는데 이제 줄넘기만 너무 많이 시켜가지고. <laughs> 되게 움직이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네.
음, 그, 이 지금 웨이트 트레이닝과 지금 그렇게 활동적인 운동들의 연관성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혹시?
그죠? 있죠.
어,
어렸을 때 다양한 운동을 접해보는 것도 좋고, 어렸을 때 운동을 좀 많이 해놔야 뭐 좀 신경계라든지 그런 게 되게 발달이 좀 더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시즌 때 주 칠 일 운동하시나요? 아니면 쉬면서 하시나요?
아, 쉬면서 합니다. 주 칠 일은 안 하고요. 어, 시즌 때는 주 육 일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제 시즌 준비할 때는, 어, 짐워크에서 이제 프로그램이랑 뭐 휴식 이런 것도 다 적어놨으니까, 어, 여러분도 제게 이제 궁금하시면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짐워크에서, 어, 이번 연도 이제 십이월까지만 이제 월에 구천구백 원을 받고 내년부터는 만 이천 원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어, 이번 연도에 한번 등록을 해놓으시면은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이제 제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아이에프비비 프로 선수들도 있고, 어, 유명한 유튜버 분들도 있으니까 짐워크 프로그램 꼭 한번 가입해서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 닭가슴살 먹으면서 눈물 흘리는 영상 올려주세요.
<laughs> 와. 지금 흘려드릴까요? <laughs>
닭 비리다고 그 못 먹겠다고, 근데 근육을 만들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그런 분들에게 한마디 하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죠.
음. 어, 맛없는 거를 먹어야 몸이 좋아집니다. <laughs> 어, 여러분들도 뭘 만들고 싶으시면은 가끔 맛없게도 먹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할 수 있다. <laughs>